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수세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도 세례 언약 재확인 예식을 통하여 우리가 받은 세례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올해 수요 예배는 성막에 관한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시작하였습니다. 성막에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는데 그중 번제단과 물두멍은 세례와 깊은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번제단은 죄를 지은 자가 나와 자신의 죄를 동물에게 전이시키고 동물을 잡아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기구입니다. 여기에서 동물을 잡는 주체가 성경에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죄를 지은 자가 직접 동물을 잡았거나 아니면 제사장들이 동물을 잡았거나 어쨌든 그곳에 머물러 있는 죄를 지은 자는 피 흘리는 동물을 보면서 그리고 거기에서 대신 죽은 동물을 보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 라고 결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물두멍은 이 번제단과 회막 사이에 위치한 도구인데 부정함을 씻는 성결의식을 위해 제사장들을 위해 준비된 도구입니다. 이처럼 유대인의 정결의식은 율법을 거슬러 생긴 부정함을 씻는 거룩한 의식을 의미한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자 요한의 세례는 회심과 회개를 죄 용서의 구체적인 단계로 지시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돌이키고 그에 합당한 고침이 요청된 각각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응답해야 할지를 알려주시며 그렇게 응답할 때 죄 용서의 확신과 평안이 주어진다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읽었던 두 번째 본문인 예수님의 세례가 세례받는 그런 장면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 예수님의 세례는 유대인의 세례와 세례자 요한의 세례를 포괄한 기름 부으심의 세례라고 하겠습니다. 왜 기름 부으심의 세례라고 하느냐? 먼저 누가복음 3장 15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백성은 그리스도 곧 히브리어로 메시아를 고대하던 중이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을 마음속으로 그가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례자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합니다. 그리고 뒤이은 본문에 나타난 세 가지 사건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시아 혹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수세를 기름 부으심의 세례라고 정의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례를 통하여 사람들 앞에 자신을 공식적으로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신 그러한 절기를 가리켜서 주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에 일어난 세 가지 사건을 차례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었습니다. 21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당시 사람들은 하늘을 가리켜서 영적인 세계, 하나님이 계시는 세계로 인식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과 소통이 가능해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과 만나셨고 교제를 나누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성령이 강림하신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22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구약 성경을 보면 자기 백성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영이 강림하신 사건이 종종 일어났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그 사람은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성령을 보내신 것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도우시는 능력을 그 위에 입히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했습니다. 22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함께 22절 하반절 말씀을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소리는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을 가리켜 너는 내 사랑이고 너는 내 기쁨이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와 선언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의 세례가 유다인의 정결 예식과 세례 요한의 세례와 분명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누가복음 3장 16절에서 이것을 이미 말씀한 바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령과 불로 베푸신 세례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부정함을 깨끗이 하거나 도덕적인 개선과 양심에 따른 행동으로 끝나지 않고 죄의 뿌리를 태우시겠다, 인간의 내면을 변화시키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지가 담긴 세례가 바로 성령과 불로 베푸시는 세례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이와 같은 세례를 베풀도록 부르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소명이자 사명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기 위하여 응답하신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의 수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세례는 하나님의 부르심, 곧 소명과 예수님의 순종으로 응답하셔서 이룬 신앙의 사건입니다. 예언자 칼릴 지브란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앙은 머리의 여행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가슴속의 오아시스이다. 예수님의 이 세례 사건은 우리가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지와 가슴, 용기와 열정을 가지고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셨고 또 세례에 임하셨고 또 세례를 받으신 후에 기도하셨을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신앙 사건을 믿음의 눈과 귀로 보지 않고 듣지 않고 가슴으로 받들지 않으면 그들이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을 싫어하고 죽였던 것처럼 하나님을 알고 또 그분 안에 있다고 말하나 우리도 사람의 이중성에 빠져 하나님과 반대편의 길을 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을 싫어해서 죽였던 그들의 이중성은 무엇이겠습니까? 세례자 요한은 금욕적인 삶을 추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세례에서 밝히듯이 의로운 심판을 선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금욕적인 삶도 싫어했고 의로운 심판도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 마음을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 채웠기 때문입니다.
대조적으로 예수님은 생각해 보시면 종교적인 규율을 잘 지키지 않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싫어했지요. 자유로운 비종교적인 삶을 사셨던 분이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이 정해놓은 정결례를 따르지도 않았고 또 제자들에게 가르치지도 않았습니다. 당대의 죄인들이라고 손가락질하던 사람들과 사실 먹고 놀고 이야기하고 말씀을 나누시면서 잘 지내는 모습이 그들에게는 그들의 종교를 무시하거나 비종교적인 그러한 존재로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은 자신들만을 사랑해줘야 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을 설파하고 다니시니 항상 목구멍의 가시처럼 여겨졌던 것입니다. 이처럼 세속적이면서 동시에 종교적인 두 욕망을 품고 사는 사람들, 그리고 이러한 두 욕망을 품으면서 받았던 유대교의 정결 예식과 또 세례자 요한의 세례 의식은 그들에게 율법과 양심의 만족을 주고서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잘 믿어왔다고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도덕적인 잣대를 가지고 그리고 율법의 규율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을 받은 자녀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대교의 세례도 알고 세례자 요한의 세례도 알았지만 예수님의 세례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유대교의 정결의식과 세례자 요한의 세례의식을 통하여 자신들이 저지른 율법의 부정함을 씻고 또 율법과 양심이 정한 기준에 못 미쳤을 때에는 마음을 고쳐먹고 선행을 통하여 대가를 지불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에 따른 보상으로 제한적인 자유와 제한적인 기쁨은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세례는 이러한 회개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회개의 단계를 지나 하나님과 화해의 선물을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왜 부르셨는지 그 거룩한 소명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며 성령께서 동행하도록 하셨고 나의 모습이 아무리 부족하고 절망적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또 기뻐하시기로 하셨다고 인쳐주시는 표식이 바로 예수님, 바로 그 예수님의 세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 장면에 일어난 세 가지 사건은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모든 자에게 오시는 하나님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세례 중에 일어난 세 가지 사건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사건, 하늘이 열린 사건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은 세례는 여러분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진입시켜서 하나님과 서로 소통하게 만드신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 성령이 내려오신 사건입니다. 어디로요? 여러분 위에 그리고 여러분의 안에 거하시려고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이제 당신의 삶의 주인은 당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바로 새로운 삶으로 마침내 진입했음을 보증해주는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은 세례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이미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 사건, 하나님의 소리가 울려 퍼진 사건입니다. 이것은 세례를 받았던 여러분에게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다고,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스럽다고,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인정하시고 공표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세례를 받았다고 하나 예수님의 세례받은 사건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개입 사건은 우리에게 요원하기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세속적이고 종교적인 이중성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본 모습을 진념의 인간 야곱에게서 봅니다. 얍복강과 야곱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의 이름은 움켜쥐는 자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두 번 속여 장자의 명분과 그의 복까지도 빼앗아 버렸습니다. 자신의 이름에 걸맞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목표물이 생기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쟁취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영리한 머리와 강한 의지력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은 굳어버린 마음만이 그의 마음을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얍복 강가에서 홀로 남겨지게 되었을 때 그에게 싸움을 걸어온 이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32장 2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이 씨름하기를 원했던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찾아와서 야곱에게 싸움을 걸었던 것입니다. 싸움이 시작되었을 때 야곱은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사람이 야곱의 허리를 붙잡고 늘어졌기 때문에 야곱은 도망칠 수가 없었습니다. 야곱은 원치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씨름을 해야만 하는 상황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누가 야곱의 허리띠를 붙잡아 매었겠습니까? 야곱이 원하지 않았던 이 싸움은 야곱의 호두알 같은 자아세계를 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싸움이고 하나님의 도전이었습니다. 얍복강가에서 허리를 붙잡아야 했던 야곱은 지난 20년간 그의 삶을 지배했던 모든 속임수와 교활함, 모든 거짓말과 불경한 행위들 뿐만 아니라 자신이 옳았다고 하는 자의식을 버려야 한다는 도전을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요? 하나님으로부터요. 그리하여 하나님은 야곱을 거룩하게 변화시키시고 성숙시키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얍복강가의 야곱의 싸움을 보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창세기 32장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하나님조차 야곱의 호두알 같은 자아세계를 깨뜨리기가 참으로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에게 한 방의 패배를 남기셨습니다. 그럼에도 야곱은 그 어떤 사람을 붙잡고 축복해 주지 않으면은 내가 보내주지 않겠다고 떼를 쓰고 있습니다. 역시 집념의 사람 야곱, 집념의 사람 야곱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얍복강가의 씨름을 통하여 야곱은 달라졌습니다. 창세기 32장 27절 말씀을 보시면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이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은 내 이름이 무엇이냐? 이 질문을 두 번째 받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내 이름이 무엇이냐? 이 질문을 누구로부터 받은 줄 아세요? 바로 20년 전 시각장애를 가지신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받은 질문이었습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그때 야곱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얍복강가에서 다시 자신의 이름을 질문 받았을 때 이삭은 대답합니다. 야곱은 대답합니다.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저는 움켜쥐는 자입니다. 저는 탈취하는 자입니다. 저는 남을 속이는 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얍복강가에서 야곱의 씨름 사건은 야곱의 세례 사건이자 모든 사람의 세례 예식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개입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새로운 세계로 진입하는 은혜를 입었지만 굳어버린 마음과 호두알 같은 옛자아를 여전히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성령과 불세례를 통하여 우리 죄악의 뿌리까지 태워버리시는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거룩한 소명으로 걸어 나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새 목적, 새 소명, 새 사명을 입으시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수세를 기억할 때 베푸신 동일한 은총을 받사오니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 온전히 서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주께서 베푸신 성령과 불세례를 통하여 우리의 죄악의 뿌리를 태우시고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